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mouth, 입이죠. 입에 대해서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의 영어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습니까? 그 말 잠재워 주시죠. Q5 English가 그 당당한 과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mouth는 입이죠. 간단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철자의 mouth 이렇게 발음하면 입으로 어떤 것을 말하다 이러한 느낌을 갖습니다. 따라서 mouth냐 mouth냐 이렇게 구분을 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동사 자리에 mouth라고 한다고 못 알아듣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 의미구나 이렇게 알아듣는 거죠. She mouthed a few choice words. 그 여자는 몇 가지 선택적인 말을 mouth했다. 동사 의미로 mouth는 뭐죠? 어떤 단어의 발음에 입술 모양만을 만드는 겁니다. 소리가 나오진 않을 수가 있다는 내용이죠. 물론 아주 조그맣게 소리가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한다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과거 통역할 당시 제가 쉬고 있었고 다른 통역사 앞에서 통역을 하고 있었는데 석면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분이 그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석면, asbestos 이렇게 입모양을 만들었더니 알아듣고 그 자리에서 성공적으로 석면이라는 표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럴 때 제가 mouthed, asbestos, 석면 이렇게 발음한 거죠. 몇 가지 선택적인 표현을 했다. 여기서 선택이라는 말이 명사가 됐죠. 그런데 형용사 역할입니다. 그러면 몇 가지 선택적으로 딱 맞는 말, 그런 말을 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되죠. 그냥 아무 말이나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죠. 내가 머릿속에 곱씹고 곱씹고 해서 선택한 그러한 표현, 이러한 느낌이 되겠죠. She shouldn't mouth off to the officer. 이제는 이게 장교가 아니라는 거 느낌 오시겠죠? 물론 officer가 장교지만 군대에서 얘기고요. 일반 사회에서는 경찰입니다. 그래서 그 여자는 경찰에게 mouth off 하면 안 되었다. 그러면 안 된다 이런 내용인데 mouth에다가 off까지 붙은 이 동사는 보통은 시끄럽고요. 존중이라는 건 전혀 찾아볼 수가 없게 그렇게 누구에게 불만을 제기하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의견을 제시하는 거죠. 따라서 이럴 때 off가 붙음으로써 큰 소리라는 느낌이 전달되는 거죠. 그래서 그 여자는 경찰에게 불만을 제기하면 안 되었다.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어떠한 상황인지는 앞뒤 내용이 정해지면 알겠지만 여기서는 조금 소리를 높여서 경찰에게 불만을 제기했다. 그런데 그러지 말아야 한다. 이런 느낌으로 전달될 수 있죠. You cannot badmouth somebody. 너는 누군가를 badmouth 하면 안 된다. 동사죠. 이럴 때 나쁜 소리 하고 다닌다 이렇게 전달됩니다. 우리가 보통 뒷담화 한다라고 얘기하죠. 시체말로는 뒷담화 깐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당당하게 떠들고 다니지 않죠. 그 사람 몰래 야, 너 만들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사람이 듣더라도 잘 안 들리게 그렇게 한다라는 내용인데 그럴 때 나쁜 소리하고 돌아다닌다. 예를 들어서 저보러 짝꿍댕이다, 팔다리가 너무 짧다, 머리가 너무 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비방이죠. 그런 느낌이 들어갑니다.
Put your money where your mouth is. 입이 있는 곳에 돈을 집어넣어라. 지금도 그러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과거에 사전을 외웁니다. 그리고 사전을 한 페이지를 다 외웠다. 그럼 그 한 페이지를 북 찢어서 씹어 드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맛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진지하고 정말 내가 이걸 중요하게 여긴다, 그러한 느낌이 전달되잖아요. 돈이라는 거 상황에 따라 그리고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그것을 너의 입이 있는 곳에 집어넣어라. 입에 음식 먹는 곳인데 거기에 돈을 집어넣어라. 그만큼 말만 떠들어대지 말고 실천을 해라. 입이 있는 곳에 돈을 집어넣으면 정말 중요한 것을 집어넣게 되고 그걸 먹게 되는 개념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만 떠들지 말고 실천해라. 이렇게 전달되죠. You took the words right out of my mouth. 너는 내가 하려는 말을 바로 했다. 이렇게 전달되는데요. 이럴 때 the words, 그 단어들, 즉 내가 하려고 하는 말을 right out of my mouth, 내 입에서 바로 끄집어냈다. 그러면 뒤에 내가 예를 들어서 I was gonna say that, 나 그 말 하려고 했는데 네가 바로 그 말 했구나. 이렇게 전달되는 거죠. She has a potty mouth. 그 여자는 파티 입이 있다. 원래 우리가 얘기하는 party, 그 니나노 파티 있죠? 그거 아닙니다. 이 potty라는 것은 아기들 그 변기 같은 개념이죠. 요강 같은 개념 될 수 있고요. 요즘에 요강 쓰는지 모르겠지만 요강이 정말 아름답고 깨끗하고 정말 고귀해서 거기다 밥 넣고 반찬 넣고 해서 거기서 식사를 한다. 뭐 어딘가 그러신 분은 계시겠죠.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더럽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입이 참 더럽구나 할 때 쓸 수 있는 편인데요. 보통 사람의 신체 기관은 the를 붙입니다. 아니면 소유격을 붙이는데요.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돼서 입이라는 상태를 설명하죠. 그럴 때는 a가 붙습니다. 그래서 a potty mouth 하면 입이 참 더럽다, 이렇게 이해됩니다. This lid precisely fits over the mouth of the glass. 이 뚜껑은 정확히, precisely, 정밀하게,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정밀하게 딱 맞아 떨어진다 이거죠. 그럼 뭐에 맞아 떨어진다? Glass, 우리가 얘기하는 글라스죠. 글라스의 mouth에, 글라스니까 입이 있을 리가 없겠고 사람이 물을 마시게 되면 글라스에 따라 마시잖아요. 뭐 술을 마셔도 마찬가지고요. 그럴 때 따라서 마실 때 그 액체가 나오는 곳입니다. 즉 소품을 준비했습니다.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mouth입니다. 그래서 어떤 뚜껑이 있는데 그 뚜껑이 글라스의 그 마시는 부분에 딱 맞아 떨어진다. 물론 over니까 그 위에 살짝 덮인다라는 느낌이 전달되죠. 덮여갖고 꼭 맞는다, 그런 느낌은 아닌 거죠. 즉 입구에 딱 맞는다, 이렇게 전달되고요. 동굴이라든가 아니면 병의 그 입구 있죠? 그것도 역시 mouth라고 표현합니다.
He's all mouth. 그는 모두 입이다. 느낌 오시죠? 행동은 안 하고 말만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통 talk the talk, walk the walk 이런 표현 있죠? 말만 하면 talk the talk고요. 그걸 실제로 옮긴다, 행동으로 옮긴다 그럼 walk the walk 이렇게 얘기하죠. 혹은 he's a man of action. 그는 행동의 남자다 해서 행동을 진짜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죠. He put duct tape over her mouth. 그는 그 여자의 입 위에다가 덕 테이프를 붙였다. 느낌 오시죠? 덕 테이프 굉장히 한번 붙으면 잘 안 떨어지는 테이프 있잖아요. 녹색으로 돼갖고, 근데 꼭 녹색은 아니죠. 자간 그 테이프를 입 위에 붙였다. 보통 너무 떠들어대거나 그러면 그 사람 입 위에 붙여버리죠. 범죄자들이 많이 하는 짓인데요. 좌우간 그렇게 붙였다 할 때 put duct tape over her mouth 이렇게 표현합니다. She spoke out of both sides of her mouth. 그 여자는 speak 이럴 때 talk를 써도 괜찮은데요. Out of 어디로부터 말했다 이거죠. 그럼 입의 양쪽으로부터 말했다? 글쎄요, 이걸 정밀하게 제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우리가 보통 발음하고 이럴 때 말을 할 때면 소리가 앞으로 나가잖아요. 그런데 입의 양쪽으로 나갔다. 이게 뭐죠? 어떤 말을 하고요. 바로 그 다음 순간에 그에 정반대되는 발언을 하는 거죠. 상황에 따라서 같은 것을 놓고 다른 의견을 말하는 거죠. 근데 그것의 목적이 사람들을 속이는 겁니다. 따라서 이 표현은 즐겁고도 유쾌한 표현이 절대 아닙니다. 사람 속이는 것이 목적이 되고요. 그로 인해서 동일한 상황을 놓고서 다르게 표현한다. 그래서 both sides라고 표현합니다. 입의 양쪽에서 말이 나온다. 이쪽에서 이 말하고 저쪽에서 저 말하고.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speak out of both sides of 소유격 mouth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mouth 그리고 mouth 명사와 동사로 구분해 보았고요. 표현을 여러 가지 나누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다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정도에서 대략 마무리하고요. 꼭 반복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cave in, give in 학창 시절에 동의어라고 열심히 외운 표현입니다. 지금도 그러리라 확신합니다. 하지만 약간 다릅니다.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